안녕하세요, 연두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 희대의 부동산 재벌, 누가 떠오르시나요? 비리 금액이 팔수록 더 큼, 바로 박덕흠 의원 되겠습니다. 국회에서 국토교통위원회 간사를 맡았던 오 년 동안 본인과 가족들이 대주주로 있는 건설사들이 국토위 산하 기관들로부터 공사 수주와 신기술 사용료 등으로 수천억 이익을 본 것이 드러났습니다. 재미있는 건 비리 액수가 말 그대로 하루가 다르게 불어나는 것이었는데요. 천억 원대에서 시작해 매일 천억씩 불어 오천억이 추정된다는 기사까지 나왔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박덕흠은 국토위를 사임하고 환경노동위원회로 옮겼지만 과거 환노위를 방문해 김용균법 제정을 방해한 전력이 확인되어 그마저도 적절하지 않다는 논란이 이어졌어요. 결국 차가운 여론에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며 지난 이십삼 일 탈당을 했습니다. 하지만 의원직은 유지가 되는데요. 정말 여론을 의식했다면 탈당이 아니라 탈의원을 해야 하는 것 아닐까요? 박덕흠은 불과 이 개월 전에도 부동산 관련 뉴스에 오르내린 적이 있어요. 집값 폭등이 한창 논란이던 때에 재건축 특혜 삼 법으로 칠십삼억의 시세 차익을 봤다는 뉴스였습니다. 그때 박덕흠은 나도 손해를 보고 있다. 집값이 올라서 화가 난다 와 같은 말을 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솔직한 대답 같습니다. 수천억 만지시는 분의 집값이 고작 칠십삼억 오른 것도 성질날 텐데 그깟 푼돈 가지고 기자들이 귀찮게 구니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적폐 세력들의 비리 규모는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대부분의 국민들은 감도 잘 안 오는 큰 액수의 비리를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버리는 게 통이 커도 보통 큰 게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썩은 정치인이 적폐들 안에 박덕흠 뿐일까요? 이러니 공수처가 생기는 걸 목숨 걸고 막을 수밖에 없겠어요. 공수처법 개정안이 빠르게 통과되어 뒤가 구린 적폐들 단숨에 국회에서 걷어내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만평 끝!